오늘 좋은 발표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에이아이의 문외한들인데 문외한들 데리고 이끌어 나가느라고 아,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어제 원래 주신 그 본문, 그 논문하고 오늘 발표하신 거는 아, 상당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요한 예화나 이런 것들은 감춰놓고 있다가 어제 준 거는 그냥 기초적 프로그래밍인 거고 오늘 <laughs> 있는 거는 에이아이 전문가, 에이아이 프로페셔널 프레젠테이션 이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재미난 건 오늘 많이 나왔죠. 뭐 공정성이 열 가지라고 할지, 그 다음에 에이아이에 또 뭐 삼백육십 가지도 있고 뭐 쭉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오늘, 어, 이것을, 어, 어는 어제 정, 정독을 했습니다만 몇 가지 질문들이 있었습니다만 오늘 발표하신 걸 보고 몇 가지들은 많이 해소됐습니다만 그러나 해소되지 않는 질문들도 또 많이 있습니다. 일단 어제 선생님 주신 그 논문 제목은 인공지능 알고리즘의 편향성과 공정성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아까 최적화라는 말씀 쓰시는데 본의도 약간 저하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인공지능 편향성의 최적화와 공공선 증진 이렇게 이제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최적화라는 말은 일단 그 합리적 선택 이론에서 극대화하고 이제 변화된 거죠. 극대화는 어떤 목표하는 것을 최선의 목표, 가장 아, 많은 것을 추구하는 거지만 최적화는 어느 정도 선에 도달하게 되면 우리의 만족 레벨에서 그것은 받아들여야 한다는 입장인데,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최적화라는 개념을, 그러니까 편향성은 결코 없어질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아, 가장 높은, 가장 낮은 그런 편향성을 유지하는 것을 저는 최적화의 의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최적화가 아, 인공지능의 편향성은 굉장히 일반적으로 흘러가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는데 그 공공선 증진이나 공정성은 어떤 특별한 제어와 또 특별한 어떤 거기에 간섭 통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다면은 제가 보기에는 인공지능에 에 대한 최적화적 통제, 인공지능에 대한 최적화적 통제와 공공선의 증진이 되어야지 편향성 자체가 최적화의 목적어가 되는 것은 맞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아까 나온 것처럼 편향성이 없는 그러한 러닝 자체도 없다. 또 그러한 방향을 강력하게 밀고 나간다면 편향성의 최적화는 어떤 우리의 개입이 아니라 편향성 자체는 결코 우리 인간이 피할 수 없는 모든 컴퓨터 체계에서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용인 한도 내에서의 편향성을 최적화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선생님이 생각하신 그러한 용인 한도 내에서의 편향성의 최적화 일 번. 저는 최적화적 통제적 관점에서 편향성을 두 번째 쓰는 게 더 낫지 않겠나 하는 걸 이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그 오늘 알고리즘이라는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algorist라는 말은 없지만 우리가 컴퓨터 프로그래머라는 말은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컴퓨터를 프로그래밍 할 때, 어, 프로그래밍을 하고 그거 알고리즘은 이제 계획 단계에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리즘을 씹어 놓고 그 다음에는 그게 소프트화, 소프트웨어가 이제 그때 나오는 거죠. 알고리즘만 가지고 소프트웨어가 나오는 게 아니니까 전체 소프트웨어가 나오고 그런 소프트웨어를 쓸 수 있는 것을 프로그래밍 언어로 해서 결국 프로그램이 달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프로그래밍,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알고리즘 이런 단계적이 있는데, 그거보다 상위 개념인 소프트웨어와 그 다음에 그 프로그램 자체를 무시하고 알고리즘 자체가 혼자서 자기 마음대로 에이아이라고 되는 건 아니고 인간이 프로그램화 해놓고 거기에 따라 움직이는 소프트웨어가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알고리즘이 그거보다 하위 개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서 알고리즘의 컴퓨터 전체적인 그 위상에서 알고리즘 차지하는 게 위에 상위 개념 프로그램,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이 있는데, 마치 알고리즘이 최상위 개념인 것처럼 어, 저는 들렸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알고리즘에 대한 어, 어떤 우리 일반인들이 통제를 하고 검사하게 되는 거는 우리가 알고리즘을 모르기 때문에 그 여기 논문에서도 간접적인 방식으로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그 계획이 있고 그 다음에 진행이 되고 사후 이제 세 개 단계로 컨트롤을 하게 되는데, 그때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냐면은 소위 말하는 heuristic approach라는 게 있잖아요. 자기 발견적 접근 방식에 의해서 알고리즘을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어, 해서 그 다음에 어, 나중에 예, 결국은 그 해결책을 찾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알고리즘이 전문가들의 언어라다 한다면은 어, 우리 일반인들의 통제 방식의 어, 언어는 heuristic approach라는 거.
그것을 좀 상호 대비를 할 수 있어야 될 거예요. 충분히 우리는 heuristic approach로서도 거기 있는 편향성을 체크할 수 있거든요. 만약 어느 사이트에 들어갔더니 돈 받고 거기에 후기를 써놨는데 별별 음식점이 뭐 세계 최고의 음식점이 있나 그렇게 찬양 일색이라면 아 이건 돈 먹었구나. 우리가 그 정도는 알 수가 있거든요. 사실 알고리즘은 전문가들도 봐도 모릅니다. 그냥 공과 일로 해서 계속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문제는 알고리즘이고 여기서 결국은 어, 전문가 정원섭 교수님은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인공지능 전문가들의 윤리를 설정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를 보면은 맨 뒤에 보면은 선생님이 이제 결론으로 나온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결론에 해서, 그래서 결론 처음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인공지능 전문가 윤리지만, 그러나 알고리즘이 그렇게 편향이 돼 있고 그 사람들이 또 어떤 의미에서 어, 고의적으로 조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전문가적 윤리와 과학기술을 통제하는 일반인들도 상식적 차원에서 자연과학을 또 이해할 수도 있거든요. 저는 그 두 개를 같이 양날개로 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어, 첫 번째, 이제 거기서 세 가지 이제 제안이 나오는데요. 하나는 에, 정부 인공지능 전문가들을 위한 구체적인 법안이나 세세한 시행정책 혹은 매뉴얼을 일방적으로 만들기에 앞서 산업계 시민사회와 더불어 우리 사회가 전체가 공감할 수 있는 어떤 윤리적 대원칙을 이제 마련하는 건데, 이 문제는 사실은 이제 십구 세기부터 우리에게 주어졌던 그 technocrat, technocracy를 어떻게 민주적으로 제어할 수가 있겠느냐, 통제할 수 있겠느냐 하는 문제인데, 여기서 이제 원리 대, 윤리 대원칙이 나왔었는데, 어, 이, 오늘은 이제 많은 말씀을 하셨죠. fairness의 열 가지가 있고, artificial 쭉쭉 나와서 했지만은, 어, 여기서 윤리 대원칙을 세우는 문제를 해야 되는데, 아까, 어, 그 principlism, 윤리 대원칙을 하는 거가 있고, 에, 그 다음에는 Archimedean point를 정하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윤리 대원칙에 대해서는 얘기는 없지만 Archimedean point에 관련해서는 에, 일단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있다고 얘기하는데, 여기 그 본 논문에는 이러한 윤리적 대원칙이 아, 그렇게 상세하게 나오지 않았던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게 되면은 이제 내부 고발 얘기가 많이 나와 있지만은, 그러나 내부 고발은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소수적인 의견으로서 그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어떤 negation 같은 것이, 내부 고발을 통해서 그 사회가 굉장히 점진적으로 아니면 더 빨리 발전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내부 고발이라는 말도 최근에는 이제 소라는 말이 이제 많이 쓰이고 있게 되는데, 내부 고발 자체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체크는 할 수 있지만 어떤 시스템의 안정성이 있고 또 그거를 이제 고발하게 될 때 내부 고발자에 대한 그 안에 있던 체계 시스템 그룹에서의 상당한 이제 반론을 있는 걸 볼 때 내부 고발을 통해서 우리가 과연 그런 편향성을 어느 정도는 제어할 수 있겠지만 거기에 의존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시스템 체제의 어, 그 안정성, stability가 깨지면은 아무리 내부 개발 좋은 게 몇 개 있더라도 그 내부적인 하나의 그 신뢰와 상호 신뢰가 깨지게 되면 더 큰 손해를 또 볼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그래서 첫 번째 것은 윤리 대원칙을 위해서 시민사회적인 어떤 외생적인 원리도 테크노크라트들은 받아들여야 된다. 두 번째는 자기네 그 자체 그룹 안에서 내부 고발자가, 이건 내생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도 내생적이 되게 되는데 맨 나중에 스스로 윤리 강령의 저자가 되고 해야 한다는 건 그 유명한 칸트의 아마 목적의 왕국에서 스스로 입법자이면서 동시에 자기가 원수가 될 수 있는 그런 그룹으로 이제 만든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여기에도 역시 어떤 어느, 어느 만큼의 통제를 통해서 우리가 어, 이러한 인공지능 알고리즘의 편향성과 공정성을 조정할 수 있겠는가 하는 이제 논의가 에, 많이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많은 질문들도 있지만은 일단 그 정도의 질문을 하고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다시 컴백하겠습니다. 예, 오늘 발표 잘 들으셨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